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동화의 진행을 맡은 이주연입니다. 음악동화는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 같은 주제로 묶인 노래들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주는 한국 가수의 노래로 찾아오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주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첫사랑입니다. 첫사랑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무래도 어른스러운 이미지보다는 풋풋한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이런 풋풋한 이미지와 정말 잘 어울리는 가수가 있습니다. 바로 SM 소속 보이그룹인 NCT의 한 유닛이라고 할 수 있는 NCT 드림인데요. 오늘은 NCT 드림의 첫사랑 3부작을 함께 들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곡 듣고 오실까요?
Oh maybe maybe 이건 사랑일지도 몰라. 이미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난 아직 아닐 거라 겁을 먹어도 내게도 온 것 같아.
세계적인 그자들이 현실이 돼 가슴이 곧 터져버릴 것 같아.
아니야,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어. 그래 나에게 너뿐이야. 내가 어디 있어도 꿈속에서도 나에게 너뿐이야. 남은 인생을 걸고 말할게. 두 번은 없어. 넌 나의 마지막.
Let's talk about love, let me talk about love. Yeah, I'm talking about you, yeah, I'm talking about you. 다 내게 말한 기회는 더 있다고 하냐. 내게 너뿐.
My baby baby, 처음이라고 모르지 않아. 모두 우릴 부러워하게 될걸.
저 사랑이 끝까지 이어지는 그 기회를 잡은 거야.
클럽에서 춤을 꼭 추지 않아도 내 심장은 너와 춤을 추는 걸. 알딸딸한 게 뭔지 난 아직 모르지만 너에게 취한 것 같아. 내가 어디 있어도 꿈속에서도 나에게 너뿐이야. 남은 인생을 걸고 말할게. 두 번은 없어. 넌 나의 마지막.
You, it's you, you girl. 점점 확실해져 너. 더 이상은 고민하기 싫어. No more other waiting. 그냥 너야. All I want is you, you, you. 앞뒤로 살펴봐도 좌우로 살펴봐도 너란 사람은 대체 출구가 없어. 출구가 없어. 다 되돌려 앞뒤 좌우 살펴 입구를 찾아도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가 없어. 난 내게 갇혀.
내가 어디 있어도 꿈속에서도 오 나에겐 너뿐이야. 남은 인생을 걸고 말할게. 두 번은 없어. 넌 나의 마지막, 나의 마지막, 마지막 첫사랑. 나의 마지막, 마지막 첫사랑. 나의 마지막, 마지막 첫사랑. 나의 마지막, 마지막 첫사랑.
방금 듣고 오신 곡은 첫사랑 3부작의 첫 번째 곡, 마지막 첫사랑입니다. 마지막 첫사랑이라는 제목부터 그때만 느낄 수 있는 풋풋함이 확 떠오르지 않나요? 그만큼 오늘 소개할 세 곡 중 가장 상큼한 분위기를 가진 노래입니다. 첫사랑이 마지막 사랑이 되도록 만들겠다는 가사를 담은 곡으로 무려 남은 인생을 걸고 나에겐 너뿐이야 라고 하는 귀여운 가사가 인상적입니다. 첫사랑이 끝까지 이어지는 기회를 잡을 거야 라고 말하는 부분도 곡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계속 생각이 나네요. 그렇다면 이 소년의 다짐은 정말 끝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다음 곡 듣고 오겠습니다.
Love 오직 너뿐이야. 인생을 걸고 마지막 사랑이 될 거란 말은 너지. 서투른 첫사랑 love 언제나 곁에 next to you 졸졸 따라다녀 붙어버릴 듯.
뭐든 같이 하면 된다 생각한다.
그때 마치 청춘 무비 같았지. 사랑 옆에 바짝 따라온 근심 똑같이. 넌 내가 착한 줄 알았는데 뭐 어떻게 추억이야. 그런 시간들은 다
지나갔었다.
Baby 정말 미쳐 crazy. 너에게 빠져서 오로지 치킨밖에 몰랐지. 그저 그랬었어. 이 정도인가 봐. 더 잘해보고 싶었는데 아직 잘 모르겠지. 또 여기까지.
사랑이 좀 어려워.
맞았었어. 아마 어린 맘을 들키기가 싫었나 봐. 나만 하는 비밀 묻어둘래 여기.
사랑이 좀 어려워.
우 남들만큼 한다고 이제 더 이상은 어리지가 않아. 나를 믿어보라 했지.
그거도 끝없는 love 이렇게 맘먹은 대로 넘어가지 않고 가슴 어딘가
막힌 채로 걸려있는 것만 같지.
세상에 나 하나뿐이었던 네가 놓은 손을 눈치 없이 혼자 붙잡고 있던 날들, 아무것도 몰랐던 나에게 순수했던 my first and last.
지나갔어 다.
Baby 변해버린 마음을 대놓고 말하지 않으면 눈치채지 못해 왜. 그저 그랬었어 이 정도인가 봐. 더 잘해보고 싶었는데 아직 잘 모르겠지. 또 여기까지.
사랑이 좀 어려워.
나 잘했었어 아마 어린 맘에 들키기가 싫었나 봐. 나만이 아는 비밀 묻어둘래 여기.
사랑이 좀 어려워.
네가 해주던 말 내가 해주던 말 다 기억하기에는 난 아직은 좀 어려워. 결국 여기까지 사랑을 알기엔 너무 작았었던 나.
Baby help me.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풀리지가 않아 왜.
나 그때는 참 어렸어. <laughs>
그저 그랬었어 이 정도인가 봐. 더 잘해보고 싶었는데 아직 잘 모르겠지. 또 여기까지.
사랑이 좀 어려워.
나 잘했었어 아마 어린 맘에 들키기가 싫었나 봐. 나만이 아는 비밀 묻어둘래 여기. 사랑이 좀 어려워. 솔직히 난 사랑이 좀 어려워. 솔직히 난 사랑이 좀 어려워.
곡 분위기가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생각보다 어둡지는 않지만 무심한 듯 담담한 분위기가 느껴지지 않나요? 방금 듣고 오신 두 번째 곡의 제목은 사랑이 좀 어려워입니다. 네, 아쉽게도 소년의 다짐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노래는 마지막 첫사랑에서 나온 너뿐이야 라는 가사로 시작하는데요. 스스로 그 말을 보고 서투른 첫사랑이라고 칭합니다.
노래는 거의 마지막 첫사랑에서 했던 다짐을 다시 상기하며 그땐 참 철이 없었지, 아무것도 몰랐지 라는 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여러 일을 겪으며 조금은 성숙해진 듯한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세 곡을 들려드리기로 했는데요. 두 번째 곡인 지금 벌써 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곡은 어떤 내용일까요? 다음 곡 듣고 오겠습니다.
<laughs> Yeah, 큰일이 난 것 같아. 원래 이러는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이러다가 넌 다시 빠질 거야. 똑같지는 않지만 불안한 건 사실이야. 왜 이러면서 내게 끌리는 걸까? 어려워 좀 아직. 그랬던 내가 너를 본 순간 흔들리는 거 왜가 겁이 나지 마. 네가 좋아 나. 네가 하는 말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스쳐가듯 빼지 마. 눈치도 없던 그때의 나 모를 눈빛 너도 내가 궁금한 것 같아.
Let's go!
기억들이 삭제됐나 아팠던 게 기억도 안 나. Baby 너의 눈을 보면 이상한 적 없었던 이날 다시 우연처럼 나타나. Baby 너의 눈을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다는 걸. 나는 됐어 안 올려 bad boy. 굳이 해서 널 이길 생각 없어 나.
너라는 미로 이미 다녀간 나. 그런데 대체 왜 또 못 찾을까? 출구가 없어.
너에게 취하는 건 달달달한 기분과는 달라 몸이 가벼워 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설렘으로 샤워한 듯한 이 느낌. 이럴 때 네가 뭐라 할지 알 것 같지. 전부는 아니지만 맘만 앞섰던 그때의 난 모를 손짓 그 의미를 이제는 알아 나. 기억들이 삭제됐나 아팠던 게 기억도 안 나. 너의 눈을 보면 이상한 적 없었던 이날 다시 우연처럼 나타나. Baby 너의 눈을 보면
잠시 네가 곁에 없던 짧은 그 시간 필요했던 거야 이 결말을 위해 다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 말해 나 Sing it. Hey, my first love. 잠시 네가 곁에 없던 짧은 그 시간 필요했던 거야 이 결말을 위해 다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 말해 난 Let's go. Hey, my first love.
기억들이 삭제된다 아팠던 게 기억도 안 나. Baby 너의 눈을 보면 이상한 적 없었던 이날 다시 우연처럼 나타나. Baby 너의 눈을 보면
난 또 이러는 내가 너무 놀라워. 하얀 백지장처럼 모두 지워져.
눈을 보면
리모컨을 갖고서 누른 것처럼 그런 웃음 하나로 모든 걸 지워.
눈을 보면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다는 걸.
이번 곡도 생각보다 밝은 텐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전곡보다 더 밝은 것 같기도 한데요. 가사를 대충 들으면 소년에게 새로운 사랑이 생긴 것 같죠? 이 곡의 제목은 사랑은 또다시입니다. 불안해하면서도 새로 생긴 사랑에 설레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전곡에서 담담한 척했지만 속은 그렇지 않았나 봅니다. 그래도 이 곡에서 기억들이 삭제됐나 아팠던 게 기억이 안 나 라는 가사들을 보면 다행히 이 이야기의 끝은 소년에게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 같네요. 첫 곡과 이 곡에서는 출구가 없어라는 말을 반복하며 곡들이 이어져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앞뒤만 살펴봤던 첫 곡과는 다르게 지금은 미로에서 출구를 찾을 수 없다고 표현하는 모습이 소년이 그때와는 다르게 더더욱 복잡한 생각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이런 디테일이 성장한 소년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곡들을 찾으면서 발견한 인터넷 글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들었던 세 곡에서 사랑이란 단어가 몇 번이나 나왔을까요? 마지막 첫사랑에서는 8번, 사랑이 좀 어려워에서는 그보다 많은 13번, 사랑은 또다시에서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걸 보고 첫 번째 곡에서는 감정을 처음 알게 된 느낌에 설레어 남발하는 모습을, 두 번째 곡에서는 담담한 척하지만 계속 사랑에 대해 고민하고 곱씹어보는 모습을, 마지막 곡에서는 사랑이란 단어 없이 사랑을 말할 수 있는 더욱 성숙해진 모습을 표현한 것 같다는 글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더욱 곡을 재밌게 들을 수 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음악 동화는 여기까지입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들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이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